쌍천 이영춘 박사는 평남 용강에서 동학접주 이시연의 태몽과 함께 여섯째 막내로 태어나 벼로를 받고 평양고보 세브란스 의전, 한국인 최초 일본 교토대 의학박사로 교수직을 마다하고 일제강점기 전국 최대 농장 소작인들의 보건위생을 위해 개정 구마모토 농장 의사로 재직하였으며 해방 후 개정중앙병원 농촌위생연구소 소장을 역임하고 사후에 국민훈장 무궁화장을 추서받았다. 구마모토 별장은 1920년대 건축되었으며 조선 총독부 관저와 비슷한 건축비가 소요된 양관 적산가옥으로 전북 유형문화재 제200호로 지정되었다. 동양의 슈바이처 쌍천 이영춘 박사, 송래 김정환. 평남 용강군 광양만 두 가닥 맑은 샘물에 쌍무지개 떠서 전북 옥구군 만경평야 군산 개정 들녘 장군봉 기슭 구마모토 농장 농촌의사로 내려앉았다. 일제강점기 빼앗긴 들녘 식민지 농촌 보건위생과 예방의학의 선각자, 학교 양호실 창시자, 농촌 생활 개선에 봉사의 씨앗 뿌려 추앙받는 동양의 슈바이처 쌍천 이영춘 박사다.
소작인 자녀들이 다니던 초등학교 순회 진료에 여의사 꿈을 심어준 단발머리 소녀가 가천 이길여 이사장이다. 일찍이 개정중앙병원의 교회와 고아원, 영아원을 지어 자해 인술과 의술로 사랑의 실천과 믿음으로 절망에 빠진 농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흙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농민을 어루만지는 심의이기도 하다. 간호와 양호를 위해 개정간호학교를 건립, 백의천사를 양성하고 문화가 열리면 정신병이 늘어나리란 예측으로 신경정신병원까지 만들어 진료에서 농촌 위생환경, 나아가 보건소, 의료보험, 학교 급식 등 지금의 보건복지의 초석을 이루었다. 6.25 부산 피난 시절 처음 만든 경찰병원이 지금 국립경찰병원의 전신이다. 쌍천관, 아름답고 정겨운 병원과 교회, 육체와 영혼을 치유하는 쌍무지개 뜬 두 가닥 샘물 같은 건물에 아호를 붙여 명명하였다. 검은 안경테 너머 인자한 눈빛으로 한 손에 지팡이 또 한 손엔 성경책을 들고 교회에서 내려오던 모습 선하다.